이 유명한 여성 아이돌은 팬들에게 몸매 관련 지적을 상당히 많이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선명한 복근을 배에 새기고 돌아왔습니다. 누군지 아시겠나요? 바로 레드벨벳 웬디입니다. 갓더비트로 활동하고 있는 웬디는 씨지 같은 복근으로 팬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특히 Stamp on It의 무대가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엠카에서의 무대는 가창력도 가창력이지만 선명한 십일자 복근에 더 눈이 갔죠. 이후 해당 영상은 쇼츠 및 기사로 엄청난 화제성을 입증했습니다. 사실 데뷔 초 웬디는 뚱뚱해 보인다는 이유로 악성 팬들에게 괴롭힘을 받았었습니다. 아이돌은 말라야 한다는 인식 때문에 각종 악성 댓글에 시달렸죠. 웬디 또한 이런 반응을 알고 있었던 것인지 방송에 출연해서 예전에는 꽤 뚱뚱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 때문에 웬디는 이천십육 년경 엄청난 감량에 성공하는데요. 일반인은 엄두도 내지 못할 극단적인 식사와 하루 줄넘기 천회, 헬스, 걷기 등의 운동으로 말이죠. 그 결과 웬디는 사 개월 만에 십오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합니다. 십오 킬로그램 감량 이후에는 건강관리와 유지에 힘쓰고 있다고 하네요.
아침에 일어나서 까먹는 거 있잖아요. 막 검은 콩에 막 우유, 무지방 우유 같은 거 조금 넣고 후추랑 많은 거 넣어가지고 사- 막 해가지고 막 갈고 그걸 이제 소화 좀 시킨 다음에 줄넘기 한 번 하고 호박즙을 이제 한 포를 점심 겸 저녁을 먹어요.
어. 어. 어.
다음에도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참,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